2025년 1월 9일 날 그리이스 산토리니에 왔는데 이아마을에 왔습니다. 오이야 이아마을. 자, 가장 유명하다는 파랑 지붕 3개. 2시간만 있으면 해가 지는데 사람이 없어서 겨울에 이아마을 전세를 냈습니다. 자, 유명하다는 파랑지붕. 자, 서쪽에 이렇게 있고요. 이쪽으로 건너가서 저 건너편에, 아, 여기도 지붕 있네. 지붕 있고, 자, 조그만하게 독점을 냈습니다. 독점을. 이아마을을 독점을 한, 자, 여기는 백두산 같은 칼데라 화산이 폭발해서 반쪽이 손을 두 개 포개한 것처럼 생겼었는데, 아, 정말 예쁩니다. 와우, 이 영상은 2분 이상 더 찍어야 되겠습니다. 아, 현재 지금 360도 좀 돌아가고 있는데, 와, 에게해의 그리스의 해를 한번, 따가운 해를 보고, 아, 파랑 지붕, 저쪽도 파랑 지붕 너무 크다. 산토리니 이아마을 영상 끝. 정말 멋있다. 따뜻하다. 현재 기온 19도, 1월 9일 끝.